票起，定国兴邦。l i n a t i Santo n e r Sophie s a n Gregori Santo n e r m i Destroy them! 진영을 갖춰라! 신영을 갓추을준비더신영영을갖추라진영을갖추라산공격영을갖추라 진영을 자유공격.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 군산 공격. 부대 스킬이 타인 중입니다. We're unstoppable. 부대 스킬이 콜타임 중입니다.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잣 진영을 갖라라 Ein weiterer Tag im Dienste aller... Wer sind der anderen Die Summe, würden gerechtigt. Die Summe, würden gerechtigt.

분산 공격! 빅토리! 진영을 갖춰라. k formation. 유 공격! 아군충 공격 이 진영을 갖춰라. You command. 산 공격! 부대 스킬이 골타임 중입니다. 적군의 외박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올라시. 베리리포나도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라 진영을 갖추라. w r d e n g e r e c h t e t 진영을 갖춰라스없이 갖춰라. 갖춰라. 돌격하라. 경고! 불친! 전대시 저

인형을갖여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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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산 공격 돌려라 피지컬 아기자리에서유 공격이다 이동 사격 운산 <목소리> <군산> 공격 프로포트을게 공격을 받아 유공 격이 은장, 사격 분기 공격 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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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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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 지가 쏘기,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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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공격가격 인형을 갖춘영의 갓, 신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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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신영을 갓, 신영의 갓, 신영의 갓, 신영의 갓, 신영의 진영을 갖춰라! f a car. She never cut shut up. That is a You got m n 자격 총! 아리 하라 진영을 갖추어라. 장수가이나 군대는 무너지지 않는 진영을 갖추어라. 신속히 보위하라. 방패 올리고 전진! 돌산하신다을하고발자유 공격 전투하라. 군 강화하라. 진영을 유지하라. 첫째 어! 장수가이나 군대를 너지지 않는다. 가라! 나를 보호하라! 자유 공격! 인명을 간추라!